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불교대학 모든 학생 신도들의 기도와 성원 덕분으로 현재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구독자 팔만 명을 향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주위에 포교를 좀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예, 웬만하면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 세상을 불국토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원력 속에서 출발한 불교대학이기 때문에 다 같이 우리 불자들이 합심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늘 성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지리산 무쇠소로 추앙받던 고산 큰스님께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큰스님의 열반을 원적이라고도 합니다. 큰스님은 경율론 이 삼 장에 크게 밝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선사로서도 그리고 또 법사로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신 대선지식입니다. 폐호와 다름없었던 이 쌍계사를 중창하셨고 부천 석왕사, 부산 해원정사 등 시내의 사찰을 창건, 도심 포교에도 아주 크게 힘을 기울이신 말 그대로 리와 사가 아주 원융하셨던 분입니다. 저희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도 오셔서 법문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스님의 필적, 붓글씨도 우리 불교대학에 여러 점 모시고 있습니다. 예, 큰 스님께서는 열반하시면서 의미심장한 임종게를 남기셨는데 이러합니다. 출래 만상생약동, 봄이 오니 만상이 살아나 약동하고, 출애수장 때 차기, 가을이 오니 거두어 갈무리하여 다음을 기약하네. 아어 일생 환인사, 내 평생 사람으로 한 일이 꿈만 같은데 금조수습 귀골이라. 오늘 아침 거두어 들여 고향으로 돌아가네. 예, 임종계에서 큰 스님께서는 고향으로 돌아가신다고 하였습니다. 예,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아침 거두어 들여 고향으로 돌아가네. 예, 오늘은 고산 큰 스님을 추모하는 시간 겸 고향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눌까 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다 고향을 그리워합니다. 짐승도 그러합니다. 여우가 죽을 때 고향을 향해서 머리를 벤다, 수구초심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예, 외국에 나가 사는 우리 교민들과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다 고국의 하늘과 고향의 산천을 그리워합니다. 이는 도인이 되고 부처님이 되어도 그러합니다. 먼 타지에서 고향 까마귀만 봐도 반가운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우리 교단사의 위대한 인물 중에 한 분인 육조 혜능대사도 보림사라는 큰 절을 놔두시고 나중에는 고향 신흥, 신주 땅에 국원사를 짓고 마지막 여생을 거기서 보내다가 열반하셨습니다. 제가 어렵사리 중국 광동성 그 먼 길을 찾아가서 국원사를 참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저는 고향의 의미를 되새긴 적이 있습니다. 예, 우리의 본사이신 석가모니 부처님도 비슷한 행적을 보이셨습니다. 부처님의 열반지는 다 아시다시피 쿠시나가르입니다.
그런데 인도 성지순례를 하다 보면 쿠시나가르는 부처님의 탄생지인 룸비니를 지근거리에 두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고향 땅으로 가시던 중이라고 봅니다. 예, 고향은 도를 깨달았던 말았던 부처님이시든 중생이든 간에 다 푸근하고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같이 자라던 고향 친구들이 좋고 또 학교 동창들이 좋고 다 컸어도 그 동네 어르신들을 뵈면 반갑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제가 거처하고 있는 이곳 세계명상센터 무일선원도 행정구역상 경주이기 때문에 저도 고향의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이 경주 출신입니다. 제가 살던 이 고향 마을이 승용차로 삼십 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예, 좀 더 본론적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의 고향, 이 진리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예, 나의 본성입니다. 모두 한번 따라 해보십시오. 본성. 예, 나의 본성이 진리의 고향, 마음의 고향입니다. 태어나기 이전부터의 본래 고향이 있으니 그곳이 바로 본성입니다. 우리가 본래 고향을 등지고 헤맴 자체가 윤회 속에서 당하게 되는 고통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 원인을 어렴풋하게나마 스스로 눈치채고 지혜 없음의 무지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불교 공부를 하고 불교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의 고향이 곧 마음의 그윽한 곳입니다. 진리의 고향에는 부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동구 밖까지 나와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디는 한이 있더라도 부처님 계시는 진리의 고향으로 스스로 걸음을 그쪽 방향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언젠가는 어머니 품속 같은 마음의 그윽한 곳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때 마주치는 부처님의 이름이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을 대성자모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대자, 성스러울 성자, 사랑한다는 자자, 어머니 모자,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관세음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이 곧 진리의 고향이요 나의 본성자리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온데 허대고 돌아다니다가도 관세음보살을 외우고 친견하면 금방 마음이 편안해지는 도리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바세계에는 그 누구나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빨리 고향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을 부지런히 외우면서 뚜벅뚜벅 가다 보면 관세음보살 계시는 진리의 고향에 다다릅니다. 그곳이 곧 마음의 그윽한 곳으로서 자신의 참성품이요 본성자리입니다. 우리가 깊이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예, 다시 한번 고산 큰 스님의 열반을 추모하면서 오늘 말씀을 줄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